안녕하세요. 선물 같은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는 여주강산부동산 지혜티비입니다. 오늘의 좋은 말씀은 공자의 정기편입니다. 군자유삼계하니 소지시엔 혈기미정이라. 계기재색하고 급기장야하여는 혈기방강이라. 계기재투하고 급기요야하여는 혈기기세라. 계기재득이니라. 군자가 세 가지 경계할 것이 있으니 어릴 적에는 혈기가 아직 성숙되지 않는지라 여색을 경계하고, 강성함에 이르러서는 혈기가 강성하니 다툼을 경계하고, 늙음에 이르러서는 기가 이미 쇠잔한지라 탐하여 얻으려는 것을 경계해야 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공자의 소중한 말씀 새기면서 여주시 북내면 장암리 토지로 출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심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토지는 여주시 북내면 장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이며 지목은 임야이며 현황도 얕은 나무를 심어놓고 계십니다. 우리 토지의 전용 면적은 구구삼 제곱미터에 삼백 평입니다. 육 미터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우리 토지 매매가는 평당가 사십팔만 원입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이고요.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우리 토지 건축 가능한 것은 전원주택지와 일 종, 이 종 관련된 근린생활시설 등이 가능하십니다. 주변엔 전원주택 단지들이 한마을을 이루고 있는 중이고 건축 중인 전원주택들도 있어요. 우리 토지는 조금 언덕이랄까? 위쪽에 자리 잡고 있어서 뷰가 아름답습니다. 뒤쪽으로는 야산이 그대로 형성되어 있어서 개발을 해보시면 멋진 풍경이 나올 듯 합니다.
우리 토지는 제이 영동고속도로 동여주 아이씨까지는 칠 분 소요되시고요. 북내면 소재지까지는 삼 분 정도이고요. 여주 시내권까지는 칠 분 거리입니다. 전형적인 전원주택 마을을 형성하려는 건축주들의 설계에서 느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기존 마을이라는 개념은 없고요. 각자 새로운 곳에서 새로이 시작하는 점이 같은 곳이라 서로 잘 통하는 마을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나무들과 잡초들이 무성한 곳인데요. 앞쪽의 도로는 육 미터 도로, 도로로 건축주가 이미 포장을 해 두은 곳입니다. 언제나 좋은 부동산을 찾아 열심히 발품 팔아 뛰는 여주강산부동산 지혜티비는 믿음과 신뢰를 기본으로 현재 실매물의 정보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기타 궁금하신 내용은 상담 전화 주시고요. 임장활동 오시면 친절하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약 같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고맙습니다.